여시 오셀 김병옥입니다. 칠 년 전 당시 일곱 살이었던 첫째 딸 아이가 먼저 우리 교회에 초대되었는데 아이를 찾으러 남편과 저도 우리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딸을 찾으러 다니다가 일 층에서 성전 문을 열게 되었고 아래로 내다보이는 양쪽의 십자가를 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다음 날 유치원 차량을 기다리는데 딸 친구 엄마의 초대로 셀 가족들을 먼저 만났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돌아가며 하나님이 놀랍게 하신 일들을 들으며 이 모든 사연을 쏟아내 준 것이 간증이었다는 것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가면을 벗고 진솔하게 속내를 드러내며 같이 울어주고 힘을 보태주고 기도해주는 그 분위기가 좋아서 우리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브이아이피실에서 저를 섬겨주신 섬김이를 통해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늘 기도 제목을 물어보며 기도하고 있다는 딸 친구 엄마의 말에 마음의 문이 열리면서 딸 친구 엄마가 아닌 집사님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집사님 따라 주일 예배, 셀 모임, 금요 철야 예배를 드렸습니다. 금요 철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저를 만져주셨습니다. 처음 듣는 찬양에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고 목사님 입술에서 나오는 하나님 말씀에 가슴을 치며 회개와 감사, 그리고 믿지 않는 친정 식구들을 위해 기도가 절로 나왔습니다. 저와 아이들의 운전기사로만 교회에 왔던 남편이 구원받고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 목사님 설교 말씀과 제가 깨닫게 된 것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뒤 하나님은 남편도 예배의 자리에 앉게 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알게 되었고 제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작스레 코로나가 오면서 세상 사람들이 절망에 빠지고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면서 저 또한 세상 사람 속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온라인 예배에 익숙해지면서 저의 신앙생활은 점점 바닥을 치고 있을 때 남편의 믿음은 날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제 상태를 눈치챈 남편은 저녁 식사 후 매일 큐티 말씀과 깨달음을 나눴고 아이들과 둥글게 앉아 손을 잡고 무릎을 꿇게 하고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작년에 초등학교를 입학한 둘째 아들이 학교 후 혼자 집에 있는 걸 무서워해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방송에서 어느 집사님의 간증을 듣게 되었는데 가정위탁이라는 단어가 제 가슴에 확 와닿았습니다. 가정위탁, 이 단어가 저의 무릎을 꿇게 하고 기도하게 만들었습니다. 가정위탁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부모로부터 외면당한 이 천사 같은 아이들을 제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기도하며 준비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올해 이월 생후 오 개월이 접어든 천사를 저희 가정에 보내주셨습니다. 기도하면 지혜도 주시고 모든 필요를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채워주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 막둥이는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듬뿍 받으며 씩씩하고 건강하게 주님 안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몇 달 전 절에 다니던 시누이가 우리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좋은 섬김이와 좋은 셀 가족들을 붙여주셔서 시누이가 잘 정착하길 모두가 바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믿지 않는 양가 부모님, 형제 자매를 형제 자매가 우리 교회 맨 앞줄에 모두 앉아 온 맘 다해 예배 드리는 날을 자주 상상을 합니다. 그 상상이 현실되는 날이 속히 오길 믿고 기도합니다. 너무나도 부족한 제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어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풍성히 누리고 전하는 증인된 삶을 살기를 결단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저희 가정을 구원해 주신 사랑의 하나님, 사랑하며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